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새로운 소식으로 행복을 전해드리는 이도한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새해 일월의 첫 번째 주말인 토요일 저녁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지금 가상자산, 즉 디지털 자산 시장의 규제화, 그리고 금융권의 편입, 그리고 지금 유행하고 있는 에이아이 인공지능 산업에 암호화폐 자산시장 또한 결합을 하는 그러한 상품화를 출시하겠다라는 제이피모건 한마디에 지금 올해 이천이십육 년도의 비트코인 전망 그리고 알트코인 전망들이 대폭 상향 조정이 됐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이천이십육 년도는 앞으로 급격한 상승세를 보일 수밖에 없는 한 해라고 지목을 하며 확실한 키워드까지 존재를 하는데요. 자, 지금 제이피모건 측에서는 비트코인을 십칠만 원까지 기본적인 value로 상승할 것이다. 그리고 여기에 이런 말을 갖다 붙여 넣었어요. 비트코인이 만약 최대 십칠만 달러까지 상승하지 않는다면 우리의 힘을 더해서라도 의도적으로 비트코인의 가격을 상승시킬 것이다 라고 했어요. 자, 이 말은 자본이 유입됐을 때 자본이 부족하면 뭐예요? 금융기관들의 자금들이 들어와서라도 의도적으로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의 가격을 랠리를 시킬 것, 즉 상승시킬 것이라는 거겠죠. 근데 특히 여기서 주목을 하셔야 되는 거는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바로 주요 기관들이 앞으로 비트코인도 비트코인인데 알트코인 산업에도 중장기적으로 투자를 진행할 것이라는 소식을 밝혔기 때문인데요. 자, 여기에 막대한 자본 유입이 생길 것으로 기대가 되면서 비트코인 그리고 알트코인 그리고 암호화폐 산업은 헤지 수단으로 지금 이런 금시장 혹은 달러 시장처럼 금과 달러가 올랐듯이 이제 이십육 년도는 암호화폐 산업이 급격한 상승이 시작될 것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당연하게도 기관 투자자의 편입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밑에를 보시면은 부진했던 비트코인 시장이 이제 이천이십육 년도 올해는 반등을 기대하는 시대고, 지금 이십육 년도의 전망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 세 그룹 다 뭐예요? 암호화폐 시장을 부정적으로 바라보던, 즉 사기라고 했었던 그 기관단체들이 어느덧 암호화폐 코인 시장에 목표가를 내면서 이렇게 자기네들이 먼저 매수세를 진행하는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어요. 자, 제이피모건은 비트코인을 십칠만 달러를 제시를 했고요. 그리고 이거는 여러분들 기본가입니다. 목표가가 아니라 그냥 기본 value를 측정하는데 십칠만 달러, 스탠다드 차타드 은행은 십오만 달러, 시티그룹은 십사만 삼천 달러를 제시를 했습니다. 자, 이 중에서 십칠만 달러를 하나로 계산하면 대략적으로 이억 사천오백만 원 정도가 됩니다. 자, 그리고 십오만 달러, 십사만 달러 하더라도 일단 이억의 value는 넘어간다는 소리예요. 자, 그렇다면 이제 비트코인 한 개당 이억 원이 넘어가는 세상이 오고, 똑같이 금도 한 돈에 구십만 원이 넘어갈 줄 누가 알았겠어요. 맞죠?
그만큼 비트코인도 지금 이게 기본 적정 value라는 것입니다. 중요한 건 알트코인 산업인데요. 자, 이렇게 밑에를 보시면은 자, 디지털 시장 규제와의 금융 편입까지 되면서 이천이십육 년도는 암호화폐 시장 그리고 알트코인 시장이 각광을 받을 것이라고 하는데, 여기에 특히나 이번 연도에 핫했던 엔비디아와 에스케이 하이닉스 그리고 삼성전자까지 엄청난 미친 듯한 상승이 나왔던 바로 에이아이 산업, 이 에이아이 인공지능 산업에 암호화폐 산업이 결합을 해서 이번에 제이피모건 측이나 다른 투자은행사들이 상품을 출시를 한다라고 해요. 그래서 그로 인해서 더 크게 상승이 찾아올 수밖에 없다라고 전망을 제시를 했고요. 그 중에서도 제이피모건은 그러한 이유로 십칠만 달러 선까지는 기본적인 value로 상승할 것이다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그 밖에도 뭐 시티그룹이라든가 다른 외부 투자 은행사들도 이렇게 제시를 했는데요. 또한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가 있다면은 이번 연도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뭐죠? 금리 인하가 시작이 됩니다. 금리 인하가 시작이 되면은 자산시장, 투자시장에 대규모 자금들이 유입이 될 텐데, 대부분 은행권에서 이자놀이를 하던 큰손들 몇천억, 몇 조 막 이렇게 예금을 넣어놓던 기업단체들이나 큰손들이 은행에서 돈을 출금을 해서 투자시장으로 이제 투자를 하는 그런 시대가 옵니다. 왜? 금리가 계속 낮아지기 때문에. 자, 그렇다라고 봤을 때 비트코인은 금과 같은 가치 저장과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으로 더욱더 이번 연도에 재조명이 될 수 있다라고 하고요. 여기 알트코인도 재조명이 됩니다. 그런 이유 중 한 가지는 자, 바로 우리 리플 때문인데요. 리플이 드디어 XRP, 리플랩스의 이 엑스알피가 유통 물량이 좀 많았었죠. 이런 공급 물량들을 자사에서 소각하겠다라는 공시가 나오면서부터 알트코인 산업도 엄청난 상승 랠리가 기대될 수밖에 없는 한 해가 바로 이천이십육 년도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리플 측에서 XRP 소각에 대한 공시가 나왔고, 여기에서 최소한 이제 이게 발표되는 날짜, 그 일정에 따라서 슈팅이 나오겠죠. XRP 최소 못해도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이상의 엄청난 슈팅이 시작될 것으로 보여지는데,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 소각이라는 거는 엄청난 이슈이자 재료이자 호재입니다. 왜냐면 유통 물량이 점점 점점 소각이 돼서 작아지면 그만큼 더 희소성이 생기고 가치가 up이 되는, 상승할 수밖에 없는 흐름으로 가는데, 비트코인도 마찬가지로 물량, 공급 물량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희소성이 가치를 받고 주가가 올라가는 경우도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흔히 여자는 뭐 샤넬백이 있을 거고 뭐 에르메스 백이 있을 겁니다. 남자로 치면은 뭐 오데마피게나 뭐 에이피라고 하죠. 뭐 혹은 리차드 밀, 뭐 이런 시계 브랜드가 있어요. 전 세계 몇 쪽밖에 출시를 안 했다 이러면 그 희소성에 걸맞게 시간이 지날수록 resell가가 붙으면서 가격이 계속해서 올라갑니다. 뭐 유명하죠. 샤넬 클래식백도 뭐 오백만 원에서 육백만 원밖에 안 했던 백이 지금 기본 천만 원 주고 사야 돼요. 천만 원도 재작년까지만 해도 막 천삼백까지도 올라오고 했었어요. 뭐 시계도 마찬가지겠죠.
그만큼 희소성이 이제 XRP 리플 쪽으로 붙을 거고, 알트코인의 투자 보고서가 계속해서 나온다는 거는 이 산업 자체가 엄청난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건데요. 자, 이뿐만이 아니라 이러한 움직임에는 연초부터 이 큰 손들, 큰 손들의 매수세가 시장을 좀 움직이고 있고, 테더를 비롯해서 비트코인의 팔천팔백팔십구 개를 더 추가를 해서 추가 매수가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밑에를 보시면은 지갑 주소들이 이렇게 공개가 되고 있어요. 공개가 되고 있는데, 어, 비트코인 보유량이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고, 사실상 팔천팔백팔십구 개면 단순한 숫자 계산으로만 해봐도 일조가 넘습니다. 일조가 넘는 금액들이 한 번에 매수세가 진행되고 있고, 이러한 매수세가 시장에 반등을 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왜 그러냐? 자, 이렇게 보시면은 비트코인이 앞으로 올해 주식과 금보다 수익률을 능가할 것이다 라고 하면서 주식시장에는 이 미국 시장의 엔비디아를 거론을 했고요. 우리 한국 시장으로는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거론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렇게 우량주들이 최소한 다여섯 배 이상, 그러니까 오백 퍼센트, 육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게 나왔죠. 뭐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더 많이 상승하기도 했고요. 그리고 또한 아시겠지만 금값도 마찬가지로 최고가 구십만 원을 넘겼었죠. 그래서 금도 몇백 프로의 수익률이 나왔었는데 이러한 금과 주식보다도 더 많이 상승할 수밖에 없는 한 해가 바로 이천이십육 년도가 될 것이고, 거기에 비트코인이 메인이 되고 비트코인에 이어서 알트코인들까지 대폭 상승하는 한 해가 될 것이라고 해요. 그렇다는 말은 여기에 다양한 재료들과 글로벌 재료들이 발표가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에 연속성이 이어지면서 뭐다? 맞습니다. 새로운 신규 자금이 시장에 들어오기 때문에 결국에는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의 주가가 그리고 수익률이 상승할 수밖에 없는 건데요. 이러한 거를 바로 리서치 센터에서 보고서가 공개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밑에를 보시면은 어, 지금 가상화폐 리서치 업체에서 리서치를 공개를 했는데, 작년에 비트코인의 저조한 실적은 거품과 일시적인 레버리지의 불균형이다. 그래서 이러한 불균형이 결국에 지금은 어떻게 됐어요? 전부 다 손절을 하고 나간 개인 투자자들이 있거나 청산을 하고 시장에서 퇴출된 개인 투자자들이 많았고, 이렇게 개인들이 청산이 되거나 손절을 하거나 퇴출이 되고 나니까 불균형이 다시 잡혔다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도널드 트럼프 미국 지금 대통령이 가상화폐 활성화 정책, 제가 이거 말했겠지만 활성화 정책은 이천이십오 년부터 나왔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언제 실행이 되냐예요. 그게 바로 일단 이천이십육 년도에 첫 번째 실행하는 게 일월 달이죠. 일월 중순에 일정이 있는데, 제가 항상 진행하는 저녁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을 보셨던 분들은 아실 겁니다. 이거 일월에 몇 월 몇일 날 바로 정책이 실행되는지, 제가 이거 정책이 실행되는 날짜와 시간까지 여러분들한테 보고서를 공개하면서 말씀을 드렸을 텐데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가상화폐 정책, 이 활성화 정책에 따라서 원래 상승이 나왔어야 됐는데 정반대로 뭐다? 하락이 나왔죠. 그러면서 작년에 비트코인이 육 퍼센트 하락했는데 여기 하락한 이유가 있어요. 바로 정책의 방향성을 브리핑을 했고, 브리핑에 이어서 실행하는 연도는 이천이십오 년도가 아니라 이천이십육 년도라는 이유로 실망 매물이 나왔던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 뭐다? 이제는 실행하는 연도이기 때문에 다시 엄청난 기대감이 형성이 되고 있고, 지금 이러한 비트코인의 가격의 저평가 구간인데 마치 펀더멘탈도 저평가가 되어져 있는 구간이겠죠. 하지만 이제부터는 반대 방향으로 저평가에서 고valuation으로 상승하는 한 해가 될 것이다. 그리고 그런 기회가 생길 것이다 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비트코인은 올해 주식과 금을 능가하는 성과, 즉 엄청난 수익률을 자랑하는 산업으로 뽑혔다는 거죠. 어디에서? 기관 투자자들이랑 운용사들이 대부분 이러한 사이클의 전망을 내놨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여기 한몫을 더한다면 뭐가 있어요? 이천이십육 년도부터는 뭐가 시작된다? 금리 인하가 시작된다. 그리고 이번 일월 달부터 뭐예요? 연준 의장이 바뀝니다. 그래서 여태까지 에프오엠씨를 담당했었던 파월 의장에서 이제는 새로운 연준 의장이 등장을 하고, 이 연준 의장은 트럼프 라인이죠. 트럼프 라인이기 때문에 시장이 얼마나 무엇을 원하는지 잘 알고 있고, 특히나 파격적인 금리 인하를 실행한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됐을 때 가장 많은 수혜주는 바로 가상자산이 될 확률이 너무나 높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연준에서 금리 인하 이 속도를 지속할 것으로 예상되는데, 이는 가상화폐를 포함한 위험자산의 선호도를 높이는 또 요인이 될 것이고, 이거는 연준의 기준인데, 즉 연준이면 지금은 파월이잖아요. 파월의 기준인데 이제 여기서 의장이 바뀌면은 더 많은 대폭 금리 인하가 나올 수 있다라는 거는 아직도 선반영이 되지 않았고, 이런 선반영이 앞으로 시작될 것이라는 것은 앞으로 시장의 향후 상승장, 상승 랠리장이 펼쳐질 것을 우리가 또 암시를 예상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또 이런 말을 해요. 향후에 비트코인을 지지할 가능성이 높고, 그리고 트럼프는 가상화폐를 금융 영역에 통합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한 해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게 바로 이천이십육 년도라는 거죠. 그렇다라고 봤을 때 앞으로 중요한 거는 글로벌 이벤트와 이 제도권에 부합하는 알트코인과 비트코인의 이 새로 도전하는 혁명적인 산업, 여기에 정부에서 정부 정책으로 지원하는 여러 가지 인프라에 속하는 코인은 과연 무엇인가, 속하는 코인 기업은 어디인가가 중요한 포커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정부에 속하고 앞으로 트럼프 대통령의 정책에 엮여질 수밖에 없는 알트코인 top five, 다섯 가지 알트코인을 준비를 했습니다. 이거는 제가 뭐 인위적으로 결정한 그런 게 아니라요. 미국 현지에서 공개된 리서치 보고서에서 가장 많은 자금들이 몰릴 이천이십육 년도에 다양한 기관 투자자들과 운용사들이 저평가에서 매수세를 진행할 유망한 알트코인이고, 현재 여기 중요한 게 하나가 있다면 리플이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이 다섯 가지의 top five 기준에 리플이 또 포함되어져 있어요. 엑스알피도 포함이 되어져 있는데, 중요한 사실은 우리가 알고 있는 유망한 메이저 코인, 메이저 알트코인이 포함되지 않은 게 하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여러분들의 투자에 포트폴리오에 분명 들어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왜냐? 비트코인만큼 안전하다고 해서 대장주로 많이 매수를 해놓은 알트코인이 포함이 되어지 않았기 때문에 반대적으로 엄청난 하락빔이 또 찾아올 수 있는 반면, 여기에 있던 다양한 이 알트코인의 매수를 진행해서 지금 홀딩을 하고 있는 대부분의 자산들이 지금 이 탑 파이브의 알트코인으로 몰릴 가능성이 있고, 암호화폐 코인 시장에 또 새로운 붐이 불 것으로 보여지면서 오늘 영상은요, 제가 앞으로 한 시간 뒤에 진행하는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에 이 탑 파이브 알트코인을 비롯해서 이천이십육 년도 암호화폐 crypto의 value에 대한 보고서까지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 보고서를 보면서 암호화폐 이천이십육 년도 전망까지 보면서 이번 일월 달에 트럼프 행정부의 정책 발표 그 일정도 제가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상반기 일 분기가 제일 중요합니다. 일 분기라고 하면은 일월 달부터 삼월 달까지인데 일월 달부터 삼월 달까지의 다양한 글로벌 crypto 일정들까지도 모두 다 준비를 해놨으니까요. 잠시 뒤 한 시간 뒤에 진행하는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에서 다양한 정보들을 여러분들에게 항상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지만, 오늘은 새해 정말 중요한 정보들이 많기 때문에 투자를 진행하고 계신다. 특히나 아까 말했듯이 메이저 알트코인 중에 누구나 다 한 번쯤은 포트폴리오로 담았던 그 알트코인이 포함이 되지 않는다라는 점은 그 코인한테는 악재가 될 수 있겠죠. 뭐 이 정도로 말하면 어떤 코인인지 다들 대부분 짐작을 하실 겁니다. 조금 더 힌트를 드리자면, 자, 여기까지만 힌트 드리겠습니다. 코인의 마크예요. 이 정도 말하면 이게 무슨 코인인지 다 아실 거죠. 메이저고 한 번쯤은 안전하다라고 해서 투자를 해봤을 코인입니다. 그래서 이 코인이 왜 포함이 되지 않는지, 그럼 여기에 또한 악재들로 인해서 패닉 셀발 큰 폭의 폭락이 찾아올 수 있는 점, 이러한 점들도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혹시라도 저녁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을 어디서 어떻게 봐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나 오늘 제 유튜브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영상 상단 위에 보시는 제 개인 연락처인 공일공 칠칠공오 육공오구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그냥 숫자 일 번 기조셔가지고 문자를 보내시면은 제가 지금 바로 문자 답장으로 한 분 한 분 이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의 플랫폼 링크를 발송해 드릴 거고요. 저는 항상 뭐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네이버 치지직이나 아프리카티비나 이러한 라이브 생방송에서 플랫폼을 진행하는 게 아니라 전 세계에 동시 송출되는 글로벌 플랫폼에서 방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다 회원가입 없이 바로 라이브 생방송을 시청하실 수 있고요. 지금 이 유튜브 영상을 뒤늦게 보셔서 내일 보시거나 뭐 내일 모레 보시는 분들은 라이브 생방송에 이 다시 보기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오늘 라이브 생방송 진행한 거를 내일이든 내일 모레든 뒤늦게라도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요.
이 다시 보기도 꼭 돌려보시고 이 다시 보기 링크도 같이 문자 답장으로 발송해 드릴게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리스크가 있습니다. 두 번째 리스크는 뭐냐? 자, 여러분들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내년부터는 코인에 세금을 내야 됩니다. 그래서 코인 수익의 이십이 퍼센트 세금이 나와요. 그런데 뭐 아시겠지만 미국 주식 미장도 뭐 이십이 퍼센트 정도 하고 국장도 뭐 세금을 내죠. 그만큼 똑같이 코인도 세금을 내는데 여기서 갈릴 겁니다. 코인 시장에서 이제 세금을 내면 내가 왜 코인에 투자를 하지? 나 이럴 거면은 주식 시장으로 넘어간다 하는 사람이 있을 거고요. 반면에 이렇게 세금을 내는 만큼 우리 예전 이천십칠 년에서 이천십팔 년도 진짜 막 불장 핫했던 시장 있죠. 그런 시장처럼 불장이 연속적으로 나온다면 사실상 세금을 내더라도 시장을 옮길 필요는 없다라고 봅니다. 왜냐면 미장과 국장보다 훨씬 더 많은 변동성으로 인해서 불장이 다시 한번 더 찾아오고, 그리고 옛날처럼 그냥 쉽게 말해서 존버 해놓으면 막 삼백 퍼센트, 막 오백 퍼센트 상승하는 시절, 그 시절 다들 알고 기억하고 계실 텐데요. 그때는 메이저뿐만이 아니라 그냥 잡코인들까지도 삼백 퍼센트에서 막 오백 퍼센트씩 그냥 기본적으로 상승하던 시절이 있었어요. 그러한 시절이 다시 한 번 더 이천이십육 년도에 찾아온다면 굳이 이천이십칠 년도에 세금을 내더라도 떠날 사람은 떠나겠지만 이만큼 쉬운 투자는 없었다. 여러분들 이 시절 알 겁니다. 코인에서 수익이 뭐 때문에 올라가요? 그냥 이름이 이뻐서, 이름이 이뻐서 투자했는데 엄청난 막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수익이 났죠. 그리고 이를테면 비트코인이 상승을 했다 쳤을 때 그냥 코인에 비자 혹은 한글로 비자만 겹친다면 미친 듯이 또 연관주로 상승했던 그런 시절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러한 시장이 찾아온다면 코인 시장에는 뭐다? 세금을 내더라도 너도 나도 다시 유입될 겁니다. 왜? 수익을 내기가 일단 너무 쉬우니까. 다른 사람들은 이런 말 하거든요. 제발 나도 세금 내고 싶다. 단 수익이 나서 세금을 내고 싶다라는 거죠. 남들은 세금을 내고 싶어도 수익이 안 나니까 세금을 못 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시장, 뭐 아니면은 예전 뭐 이천이십 년도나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뭐 메타버스 같은 뭐 엔에프티 같은 테마주들이 엄청나게 큰 상승이 나왔을 때 있죠. 그랬을 때처럼 눈 감았다가 그냥 투자하면은 몇백 프로 상승하는 그런 시절이 오면 이거 세금 내라고 해도 무조건 내고 코인 시장에 엄청나게 많은 유동인구가 남을 겁니다. 오히려 주식시장에서 코인 시장으로 다시 넘어올 수도 있어요. 돈 벌되 세금 내겠다는 사람들이 더 많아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생각을 악재라고만 생각하면은 오히려 털릴 수도 있고요. 악재를 반대로 조금 더 딥하게 생각해서 시장이 지금의 국장처럼 그냥 존버하고 있으면 너도 나도 다 수익 나는 시장이잖아요. 지금 국장 보면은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 뭐 삼성전자, 뭐 그냥 존버해 놓으면 계속 돈 버는 시장이에요. 오늘도 보니까 삼성전자 막 오 퍼센트 상승하고 있고, 막 에스케이 하이닉스 지금 미쳤잖아요. 뭐 육십만 원이 넘었잖아요, 한 주에. 이런 것처럼 코인 시장에도 이제 이번에는 이천이십육 년도는 코인 시장에 불장이 온다면 세금을 내야 된다 해도 너도 나도 할 거 없이 다 뛰어들 겁니다. 세금은 이천이십칠 년도부터예요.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도 이번 연도부터 준비를 하는 단계라는 거죠. 과세 준비 시동이라고 하죠.
그래서 정부에서 세금 내도 뭐 주가를 좀 핸들링하는 주포라든가 뭐 세력들 있죠. 세력들, 그리고 시장의 이러한 주가를 변동성을 또 담당하는 마켓메이커들이 뭐 기관 투자자들도 있을 거고요. 이번에 국장처럼 이천이십오 년도에 국장처럼 이천이십육 년도에 다시 돌아온 이천십팔 년 불장의 코인시장이 돌아와 준다면 정말 기대해 볼 수 있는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도 호재가 될 수도 있고 악재가 될 수도 있지만 여기에 대한 부분도 제가 앞으로 잠시 뒤에 진행하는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 한 시간 뒤에 진행하는 라이브 생방송에서 말씀드릴 테니까요. 라이브 생방송을 모르시는 분들은 영상 상단에 보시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칠칠공오 육공오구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그냥 숫자 일 번 기주셔서 문자 보내시면 제가 문자 답장으로 라이브 생방송 플랫폼 링크랑 이 영상 내일 보시거나 내일 모레 새벽이든 언제든 뒤늦게 보신 분들은 다시 보기 링크 보실 수 있는 링크 같이 발송해 드릴게요. 회원가입 없이 편안하게 보시고, 저는 지금 라이브 생방송을 준비를 하러 가야 돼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짤막하게 종료를 하도록 하고요. 잠시 뒤에 진행하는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누르신다면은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